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지환 변리사입니다. 올해 겨울 너무 추웠죠? 근데 이 겨울이 조금씩 끝을 향해서 다가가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조금씩 어, 누그러드는 감이 없지 아니에요. 이러한 변화가 우리 수험계에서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지에스 시즌이 다가왔다 라는 것을 의미하겠죠. 예년과 마찬가지로 여러 어, 형태의 지에스들 꽉꽉 채워서 밀도 있게, 그리고 예년보다 조금 더 발전된 형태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올해 어떠한 지에스 강의들이 라인업을 꾸리고 있는 것인지, 개강을 기다리고 있는 것인지, 그래서 각각의 강의별로 추가적으로 또는 변경되는 설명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하시고 어떻게 수강계획 세우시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고요. 거기에 더 나아가 우리 테마, 이 차 테마 특허법 교재와 관련해서 조금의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그 부분까지 설명드리면서 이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우리가 같이 살펴볼 부분은 지에스 라인업이 되겠습니다. 삼월에는 기초 지에스 하이브리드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 기초 지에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이 강의와 관련된 오리엔테이션을 별도로 아주 상세하게 어, 촬영을 하기도 했고요. 그 외에도 여러 뭐 설명회를 통해서 충분히 설명드린 강의이기 때문에 이 기초 지에스는 이번 어, 가이드 영상에서는 따로 자세하게 설명드리지 않고 앞서서 설명드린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린 부분으로 갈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어, 가이드 시간에는 실전 지에스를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실전 지에스 사월달에 에이형 개강이 되고요. 오월달에 비원형이 개강이 됩니다. 유월달에는 비투가 개강이 되어 예년과 똑같습니다. 예년과 똑같은데 새롭다, 차이가 있는 부분이다 라고 하는 부분은 새로운 형태의 강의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워밍업 지에스이고요. 이미 메가변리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아마 홍보 페이지가 이미 어, 게시가 되어 있을 것이고, 당장, 당장 이월 십사일 개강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 워밍업 지에스부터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 워밍업 지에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실전 지에스 이제 진입에 코앞에 있지 않습니까? 그쵸? 다시 달려야 돼요. 이제 에, 다시 실전을 진입하기에 앞서서 단기 집중형 브릿지 코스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이 강의는 어떠한 분들을 위한 강의냐? 기득 이상 되시는 수험생분들 중에 짝수차시 수험생분들, 즉 이번 겨울을 이 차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보내신 분들을 위한 지에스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냐? 통상적으로 우리 짝수차시를 보내시는 이 수험계에서 시즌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죠. 통상적으로 이렇게 많이 나눌 수 있습니다. 예컨대 한 시월경부터 시작했다 라고 했을 때 한 이월까지의 기간을 실력 다지기 기간, 즉 준비 시즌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실력 다지기. 그리고 삼월부터 본격적으로 실전 지에스가 개강이 됩니다. 우리 메가변리사에서도 어, 민사소송법을 시작으로 실전 지에스가 하나하나 개강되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삼월부터 유월까지는 이제 보통 이때를 지에스 시즌이라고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어, 이 기간 동안 어, 여러분들의 이 특허법을 포함한 여러 가지 과목들에 대해서 실력을 다져오는 시간을 보내셨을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가 있냐? 다시 실전으로 진입한다라고 하는 게 생각만큼 아, 수월하진 않아요. 저도 수험생활을 겪어보고 저도 기득을 합격을 해본 입장에서 십 분 공감할 수 있는 점이 무엇이냐, 무엇이냐. 시월 달에 다시 이 차 시험을 공부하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구월 달부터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팔월 달부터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칠월 달까지는 학원 커리큘럼을 통해서 이 답안 작성을 반복적으로 기계적으로 해왔어요. 그래서 두 시간 동안 네 개의 문제를 작성하고 이십 페이지를 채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떠한 마음의 거부감, 낯설음, 어떤 두려움 이런 게 많이 해소된 상황이었습니다. 동차 처음 시작할 때는 그 나려움, 어, 낯설음, 두려움들이 있었지만 칠월까지 반복적인 숙달을 통해서 많이 해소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근데 이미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물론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작년에 지에스 문제를 통해서 스스로 복습을 하시거나 아니면 사례집 문제, 기출 문제를 풀어보신다라고 하더라도 그 실전에 대한 감각은 조금 무뎌지실 수밖에 없을 거고 그 실전 답안 작성에 대한 두려움도 스물스물 살아나셨을 거라고 우려해요. 그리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을 도와드리고자 단기 집중형 브릿지 코스를 만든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차근히 단계별로 다시 실전 연습을 들어가 보자라는 겁니다. 마음의 거리감을 없애기 위해서 이때는, 이때는 제가 새로운 창작 문제를 가지고 중요 문제, 중요 쟁점에 대해서 깊이 있게 다루고 이걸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까 심도 있는 분석을 해야 된다. 이런 식이 아니라, 이런 식이 아니라 기출문제를 통해서 주요 유형별로 중간 점검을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고자 합니다. 큰 틀에 있어서는 이 주 동안 진행이 됩니다. 이 회 이 주 동안 진행이 되는데 일 주차 때는 토요일 날, 토요일 날 오전에 민사소송법, 그리고 저녁에 특허, 그리고 일요일에는 오전에 민사소송법, 그리고 이, 어, 오후에 상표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이게 이 주 동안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특허는 총 이 주를 저랑 만날 거예요. 똑같이 실전 지에스 풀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한 시간 동안 강평을 할 거예요. 여기서는 어떤 새로운 판례에 대해서 정리를 한다라기보다는 앞서 말씀드렸죠. 유형별 풀이법을 점검할 수 있을 만한 어, 기출 문제를 제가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지 않도록 또, 어, 접근이 가능하도록 또 어느 정도 눈에 익고 친근한 이 문제로 한번 다시 한번 진입할 수 있는 이 중간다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출 문제에 필요한 문제들을 발췌해서 네 개 문제를 구성을 할 겁니다. 이해되시죠? 뭐 짱토령 문제 이런 거 나온다라기보다는 아, 이 유형의 대표적인 기출문제는 이거겠다. 이거 갖고 연습해보자. 그리고 그리고 일부 문제는 기출문제 그대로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만 일부 변형이 있을 수 있다. 여러분들이 연습하시기에 적절하도록 변형이 있을 수 있다. 라고 해서 저랑 두 번 연습할 겁니다. 실전 지에스랑 똑같이 풀이하실 거고요. 어, 그리고 한 시간 동안 제가 강평을 할 겁니다. 내용에 대해서 보강을 한다라기보다는 이제 풀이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 주차에는, 마지막 주차에는 여러분들이 실력 다지기 시즌, 준비 시즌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중간 점검 또 내 위치 확인이 어느 정도 될 수 있도록, 있도록 마지막 주차에는, 그러니까 여기는 이 주차까지였고 삼 주차 때는 민특상 D 전체를 기준으로 실전과 마찬가지의 모의고사가 진행이 될 겁니다. 모의고사가. 그래서 여기까지 진행이 나면은, 진행이 되면은 여러분들은 그런 상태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상태냐? 마치 칠월 달에 내가 한참 답안 작성에 대한 감도 올라와 있고 실전 연습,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는 대비가 되어 있던 그 시점으로 지금 다시 세팅이 되어 있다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도록 감각 살리기, 그리고 실전, 최종적인 실전 연습까지 진행이 된다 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문제, 실제 문제 이 세트가 제공된 이후에 별도로 모의고사가 진행이 될 겁니다. 모의고사 역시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발췌하되 일부 변형이 있을 수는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기출문제를 발췌하되 일부 변형을 포함할 수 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 십사일 날 개강이 돼서 이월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동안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월 마지막 주에 일 차 시험이 있죠. 이제 일 차 시험을 진입하는 분들과 조금의 차별성을 두기 위해서 이 차, 이 차 시험 공부에 대해서 단순히 내용을 정리하고 내용에 대한 밀도를 높이고, 어, 좀 더 정밀한 정리했다라는 수준을 넘어서 실전적인 감각을 더 끌어올리는 강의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새롭게 브랜딩하는, 오픈하게 되는 강의인데 뭐 저를 포함해서 민소송법, 또 상표법, 뭐 디자인보호법까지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뭐 많은 기대라고 해야 될까요? 뭐 적절히 활용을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여기까지가 워밍업 지에스와 관련된 부분이었고요. 이월 달에 개강을 합니다. 그리고 사월 달에는 실전 A형이 개강이 됩니다. 실전 A형은 예년과 비교했을 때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게 한마디로 표현해보자면 스탠다드한 실전 지에스예요. 그래서 이 차 시험을 위한 실전 연습형 강의로서 우리 특허법에서 주요하게 다뤄지는 전통적이면서도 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최신 중요 판례들, 또 전통적으로 중요하게 다뤄지는 유형들에 대해서 마치 실전과 유사한 난이도로 연습하실 수 있도록 사례풀이 연습이 가능하도록 실전 지에스가 진행이 될 것이다. 굳이 난이도를 구분을 해보자면 앞서서 워밍업 지에스는 아무래도 기출문제이고, 기출문제라고 하는 것은 내가 기출문제를 제대로 분석해보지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계속 어쩔 수 없이 반복적으로 보게 되지 않습니까? 워밍업 지에스를 한 중하 정도라고 볼 수 있다면 이 실전 지에스는 한 중간 정도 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탠다드한 건 실전 A형입니다. 여기서 웬만한 A급 판례, S급 판례 다 다룰 거예요. 그래서 어, 최후의 복습을 해야 되는 지에스는 이 실전 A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팔 회차로 진행이 될 것이고요. 뭐 사월 사일 개강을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사월 동안 사 주에 걸쳐서 토, 일, 토, 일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이죠. 얘는 뭐 크게 변, 변동되거나 이슈는 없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줄이도록 하겠고요. 비원형으로 갈 건데 이 비원형이 작년에 처음 개설됐던 강의였죠. 그래서 작년에는 이런 표현을 붙였습니다. 랩이라고 해서 처음 개설되던 거다 보니까 랩이라는 표현을 붙이면서 작년의 컨셉은 무엇이었냐? 테마 특허법을 가지고 변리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뭐 시험을 준비하면 부족함이 없을 거라고 자부는 합니다만 시험 현장에서 당혹감을 느낄 수 있어요. 왜? 기출문제를 분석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기출문제의 스타일이 출제자에 따라서 또 채점자에 따라서 출제되는 방식이라든지 채점되는 어떤 기준이 차이점이 없지 아니에요. A라는 교수가 출제했을 때, B라는 교수가 출제했을 때 스타일, C라는 교수가 출제했을 때 스타일, 또 C라는 교수가 채점했을 때, B라는 교수가 채점했을 때, A라는 교수가 채점했을 때 다 결론에 있어서 법학 답안지에 기본 틀이 있다라고 하면 기본 점수는 크게 차이는 없겠습니다만 디테일한 조금 조금씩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A라는 교수 밑에서 열심히 공부한 사람 입장에서 A라는 교수와 C라는 교수의 스타일이 너무나도 다르다면 C 교수 스타일의 문제에 있어서 실제 시험 현장에서 너무나도 당혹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걸 그대로 예시 들어볼게요. A라는 교수 스타일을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기 민망하지만 박지환 스타일이라고 해볼게요. 제가 교수라는 말은 아닙니다. 이걸 테마특허 스타일이라고 할게요. 그럼 테마특허법으로 공부하는 사람이 있겠고 C라고 하는 교수를 다른 교재라고 해볼게요. 다른 교재. 박지환 스타일로 문제로 냈을 때는 테마특허법을 적용하면 큰 무리가 없을 거예요. 그럼 이 스타일대로 출제되고 제 스타일대로 채점됐을 때는 아주 높은 확률로 초고득점이 나올 겁니다. 고득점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러한 상황만 단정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다른 교수 스타일의 테마 특허법을 적용했을 때에도 최고득점, 초고득점은 아니어도 일반적인 의미에서의 고득점은 가질 수 있는 응용력이 필요합니다. 즉, 이 다른 교재 스타일로 시험 문제가 나왔을 때, 즉 다른 강사 스타일로 시험 문제가 나왔을 때 가장 바람직하게는 다른 교재도 공부해서 이거 갖고 이 스타일에도 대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잖아요. 우린 뭘 연습해야 되냐? 테마 특허법이라고 하는 교재를 갖고 이 문제 스타일에 대응할 수 있는 연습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년까지는 저랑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다른 강사님 문제들을 지에스를 어, 풀어보셨으면 좋겠다. 이때 다른 강사 스타일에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테마 특허법을 기준으로 다른 강사 스타일에 대응하는 연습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한 취지에 입각해서, 입각해서 수험생분들에게 부담을 드리지 않는 선, 저기서 말하는 부담을 드리지 않는 선이라고 하는 건 이 비원에서는 중요 A급, S급 판례를 비원에서만 다루고 A나 비투에서 다루지 않는 그런 경우는 없을 겁니다. 즉, 어, 내가 어떤 내용을 모르고 들어갈까 봐 비원을 꼭 들어야 된다는 부담감은 없으셔도 돼요. 다만 A를 들으시고 비투도 들으시면서 추가적인 연습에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이 강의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니라 저랑 같이 특허법 연구를 하고 계시는 육십일 회, 육십이 회 합격자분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이 시험 문제를 낼 거예요. 이런 문제를 시험 문제를 낼 거고, 작년까지는 오로지 이 연구 조교님들의 시험 문제를 가지고만 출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어떤, 어, 출제 의도, 출제 포인트도 정리해서 드릴 거예요. 출제자 입장에서 어떻게 이렇게 문제를 구성했는지. 작년에는 오로지 이분들이 문제를 냈다고 한다면 이제는 저의 개입을 조금 늘리려고 합니다. 작년에 이걸 처음에 진행을 하다 보니까 문제 구성에 있어서 저랑 스타일이 다르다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는 저는 너무 만족은 했지만 조금 아쉬움 측면, 완성도 측면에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문제를 만들면 이걸 기초로 제가 조금 확장시킬 거예요. 조금 확장시킬 겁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A급 쟁점에 대해서 시험 문제를 만들었다. 어, 이런 스타일로 시험 문제 저랑 다르게 냈습니다. 그럼 이걸 바탕으로, 이걸 바탕으로 확장형 다른 단문 문제라든지 아니면 다른 조치형 문제로 이어지는 제가 문제를 한 번 더 손보겠다. 그리고 당연히 검수하게 될 것이고 답안 작성을 제가 할 겁니다. 당연한 얘기죠. 당연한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 스타일에 대해서 어떻게 출제하는지 저랑 충분히 의사소통을 하고 그걸 여러분들께 포인트로 제공을 해드릴 것이고요. 그거에 대해서 저랑 같이 마치 저도 기출문제를 푸는 것처럼 저랑 같이 한번 풀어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테마특허법에서는 이렇게밖에 정리가 안 되어 있었는데 이런 스타일로 문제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테마특허법을 여기에 어떻게 응용하면 되는지 그걸 연습해보자. 이거 연습해보자. 그래서 different 스타일의 문제, same 스타일의 답안을 연습해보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하게도 에이영 또는 비투와 어, 쟁점은 중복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문제, 어, 이런, 어, 비원 같은 경우에는 사 회차 진행이 되고요. 상표법은 또 별개로 진행이 됩니다. 상표법은 최지환 변리사를 통해서, 최지환 변리사가 진행을 하게 되겠고요. 그래서 네 세트 제공이 되겠습니다. 오월에 개강이 예정되어 있는데 아직까지 개강 일자까지는 확정되어 있지 않아서 오월에 개강될 것이다 라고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비투로 가겠습니다. 비투는 에이형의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이형을 통해서 실전 연습을 했는데 최종이에요. 최종. 우리 일하시는 분들의 특징이죠. 최종, 진짜 최종, 진짜 최종, 진짜 최종, 진짜 최종입니다. 예, A, 비투에서 다루고자 하는 부분은 일단 에이형에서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대부분 다룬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에이형에서 다룬 중요, 어, 판례를 확장시켜서 다른 문제로 출제한다라거나 아니면 그와 관련된 다른 내용들을 끌고 와서 시험 문제를 낸다거나 어쨌든 똑같은 내용이어도 다른 관점에서 시험 문제를 출제를 할 거예요. 다른 관점에서 똑같은 A라고 하는, 아니, 똑같은 뭐 X, 어, 뭐라고 할까요? P라고 하는 판례에 대해서도 다면적으로 이렇게 A형에서 물어봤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비원에서 연습하실 수 있다, 비투에서 연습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외에도 A형에서 다룬 중요 판례들 외에 그 이후에 대법원 판례들이 많이 설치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이월, 삼월 이후에 설치되는 대법원 판례로 시험 문제 진짜 많이 나옵니다. 작년에도, 작년에도 오월 달에 시험 문제, 아, 판례가 나왔던 게 그대로 시험 문제가 나왔어요. 작년에 저랑 같이 공부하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작년 최신 판례 여기서 다뤘던 게 그냥 그대로 나왔었습니다. 중요하겠죠? 그래서 A와 비투 정도는 반드시 필수로 생각을 하시라. 비원은 니즈에 따라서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되겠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건 좀 확장형 문제들이 포함되다 보니까 난이도는 한 중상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상. 중상. 유월 개강을 예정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비투 내용이었고요. 커리큘럼 기본적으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차 수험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월달에 기초지에스 하이브리드 들으시고요. 제가 기초지에스 하이브리드 오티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목표를 어떻게 잡으시라? 사월달 실전 진입을 목표로 하시라. 사월에 실전 무조건 진입하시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기초지에스 오티에서 많이 잔소리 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줄일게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사월 이후에는 이제 본인만의 커리큘럼을 충분히 짜실 수 있도록 이제 청사진이 잡혀 있을 텐데 A형에다가 비투까지는 보강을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까지는 필수적으로 또 수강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권해 드리고요. 근데 여의치 않다라고 한다면 A형 정도는 반드시 필수적으로 수강하시라. 그리고 변호사님, 저는 강의를 이렇게 수강을 하다 보니까 학원 현장에 나와서 그냥 기계적으로 답안지를 작성하고 그 과정에서 실력을 향상하는 것 같습니다. A, 비투는 앞으로 분석하고 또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까지 반복적으로 봐야 되는 문제이지만 그것 외에도 문제를 연습하고 싶다라는 니즈가 있다면 비원을 그냥 더 활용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여기는 무조건 필수, 필수. 그리고 여기까지는 권해드린다, 권해드린다. 그리고 비원은 여러분들의 니즈에 따라서 더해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기득 이상 되시는 특히 짝수차시 수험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월달 워밍업 지에스를 통해서 브릿지, 다시금 이 실전 답안 작성에 대한 감각을 끌어올리시고요. 아마 삼월달에 민사소송법 들으실 겁니다. 그 이후에 사월, 오월, 유월에 걸쳐서 실전 A, 비원, 비투 활용하시는 커리큘럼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 역시 A형하고, A형하고 비투는 필수라고 생각을 하시죠. 워밍업 지에스는 어디까지나 앞서 말씀드린 니즈에 따라서 활용하시면 되겠고, 이 실전 비원도 필수는 아니지만, 필수는 아니지만 충분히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권해드립니다. 권해드리고요. 어, 삼시 수험생분들도 계실 겁니다. 삼시, 아, 차를, 이를 갈고 이번에, 어, 봄을 보내시게 될 텐데, 삼시 수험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삼월에 어떤 일정을 보낼지 뭐 개개인별로 이미 계획을 세워 놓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삼월 달에 삼시 수험생분들은 온라인을 통해서 적어도 특허법은 답안 작성 연습 강의나 아니면 나는 답안 작성에 대해서 충분히 이론 강의를 들을 필요 없을 정도로, 온라인 강의 들을 필요 없을 정도로 충분히 연습되어 있다라고 한다면은 적어도 기출 심화 강의, 기출에 대한 분석을 해주시고요. 아니면 판례 심화 강의를 수강을 하시면서 플러스 뭐 작년 지에스나 사례집을 통해서 먼저 답안 작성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여기에 뭐 작년 지에스 아니면 워밍업 지에스를 통해서 감을 올려 끌어올리세요. 그리고 늦어도 어디 갔죠? 여기가 아니네요. 어, 사월에는 실전 진입을 하시자. 하시자. 빠르면 삼월에 진입하셔도 무방합니다만, 무방합니다만, 저는 조금의 이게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이렇게 내용적인 측면을 더 보강하셔도 어, 늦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본인의 선택이 아마 삼십 이상 되시는 수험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스케줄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적어도 사월 실전 A는 진입을 해서 비원, 비투로 이어지는 이 코스를 밟으시면서 실전에 대한 빈틈없는 대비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 여기까지 어, 지에스와 관련된 내용이었고요. 교재 라인업과 관련해서 하나의 이슈가 있습니다. 아, 정확히 두 개의 이슈가 있어요. 첫 번째 이슈는 무엇이냐? 이거 제가 지난 이 커리큘럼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사례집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기출노트가 <laughs> 이번에 이북으로 출간되게 되었습니다. 뭐 새로운 내용은 아니죠. 이거는 아마 출간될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이 작업 자체가 조금 지지부진하게 진행이 되면서 이월 이십삼일 출간을 예정을 하고 있고요. 이 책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테마특허법 사례집에 있는 내용 중에 기출 내용을 회차별로 발췌해서 마치 실제 기출 문제를 푸는 것과 같은 연습이 가능하도록 회차별로 문제 쭉 나열하고요. 답안지 쭉 나열하는 형태로 또, 어, 채점 평을 배치를 해서 채점평을 배치를 해서 또 논점표를 배치를 해서 기출의 경향성이라든지 아니면 채점 시 중요 포인트들을 같이 확인할 수 있도록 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례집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출이 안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출만 회차별로 풀이하고 싶다 라는 니즈가 따로 없으시다면은 굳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겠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진도별 문제가 아니라 이거 기출별로 회차별로 풀이하고 싶다, 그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교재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북으로 올해는 출간을 하고 있고요. 내년에 이제 정식 출간될지 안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거, 테마특허법 구 판이 리뉴얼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미 시월 십칠일 날 출간이 됐는데 리뉴얼이 예정되어 있어요. 왜 리뉴얼하냐? 아실 겁니다. 아실 거예요. 작년 시월 일일 정부조직법이 개정됨에 따라서 특허청이 지식재산처로 승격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특허청이 출원 심사나 등록과 관련된 절차를 중점으로 다루는 기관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새롭게 개편된 정부 조직법 하에서는 아이피, 지식재산 관련된 정책, 산업, 교육, 분쟁 대응 등의 포괄적인 정책기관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존에 산자부 산하에 있던 특허청을 이제 총리, 국무총리 소속의 이 지식재산처로 격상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특허법이 전면으로 개정됐죠. 이 실질적인 의미는, 실질적인 의미는 그냥 조직 개편을 반영한 것에 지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기본 교재, 기존 교재에 이렇게만 바꿔주시면 돼요. 특허청장은 특허청의 장이죠. 그럼 이제 특허청이 지식재산처로 바뀌었네요. 특허청장은 지식재산처장, 처장이라고 하겠습니다. 처장, 지재처장으로만 바꿔주시면 되겠고, 우리 법문에서 외국 특허청이라고 하고 있었는데 이 역시 바꿔야 되겠죠. 외국에서는 뭐 특허청일 수도 있고 그 기관이 서로 달리할 수도 있는데 이를 이렇게 총칭했습니다. 외국 특허 담당 전문기관, 정부기관. 그리고 이제 산자부 소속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산자부 소속이 아니라 국무총리 소속이기 때문에 총리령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기존에 갖고 계신, 기존의 교재를 갖고 계신 분들이 반드시 교재를 다시 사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아무래도 공부를, 이걸 공부를 하시는 과정에서 눈에 익는 게, 눈에 익는 게 이 테마특허법 기존에 특허청이라고 다 표시되어 있으니까, 특허청 또는 특허청장으로 표시되어 있으니까 불편함이 있을 수 있잖아요. 특히 이번에 어, 일 차 시험을 보시고 어, 새롭게 이 차 시험에 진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새롭게 이 차 시장에, 시험에 진입을 했는데 여전히 특허청이다 라고 했을 때 어떤 이질감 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책이 아직 그 뭐라 그럴까요? 원하는 매출이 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손익분기점을 넘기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학원에 요청을 했습니다. 이거 다시 한번 좀 리뉴얼 하고 싶다. 그래서 이거를 지식재산처 등으로 바꾸는, 그리고 리뉴얼을 하는 과정에서는 당연하게도 이 최신 판례들이 조금 더 반영되기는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월 십 중순에 이 교재가 출간이 됐고, 이 구월 말경까지의 내용이 반영된 판례, 아니, 교재인데, 그 이후 이제 이월 초에까지 판례 내용들까지, 그리고 또 여러 좀 조금의 이런 하위 법령 개정들까지 반영을 해서 리뉴얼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는 거에 대한 불편함이 있으셨다 라고 한다면은 책을 새로 사셔도 되겠습니다만 굳이 새로 안 사셔도 되긴 합니다. 나는 이 불편함을 좀 감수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라고 한다면요. 그리고 이 리뉴얼 되는 것과 관련해서 아무래도 책을 두 개 사야 되는 불편함을 최소화해야 되잖아요. 뭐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이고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존에 있는 내용 갖고 공부하실 때에도 내용 추가로 어떤 불편함이 없으시도록, 없으시도록 충분히 리뉴얼과 관련해서 상세한 추록이 상세한 추록이 함께 업로드가 될 겁니다. 뭐 리뉴얼하는 과정에서 뭐 기존의 책에 들어가 있던 내용들 중에 좀 일부 어, 각주 내용을 조금 좀 과하다 싶은 내용에 좀 삭제하거나 뭐 이런 부분도 있기는 한데, 이 리, 어, 추록은 추가되는 부분이 무엇인지, 추가되는 부분이 무엇인지 거의 빠짐없이 다 달아놓을 거예요. 그래서 어, 기존 내용 갖고 공부하셔도 무방하지만 어쨌든 리뉴얼 소식이 있다라는 점도 어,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차 시험을 보는 이월 말경에 맞춰서 출간이 가능하도록 지금 작업을 마친 상태다. 그래서 큰 틀에 있어서는 그냥 구판인데, 구판인데 얘네들 위주로만 변경됐고 몇 개 판례 정도, 특히 어, 구월 이후의 판례라든지 아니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나왔던 좀 팔, 어, 하급심 사건들 조금의 각주로 추가가 됐는데 그거는 추록으로 충분히 어, 보완을 해, 에, 드리겠다. 특히 더 나아가 우리 제가 통상적으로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어, 예년 예, 통상적으로 삼월 달에 추록 특강 진행하지 않습니까? 그 추록 특강 등을 통해서 충분히 보완해 드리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슈였어요. 테마특허법 교재의 리뉴얼과 그리고 기출 프리지비 기출노트가 새롭게 출간되게 됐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 올해 준비가 되어 있는 올해 시험에 대해서 철저하게 철저하게 또 빠짐없이 대비할 수 있는 기초 지에스와 또 교재 라인업에 대한 설명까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기초 어, 예, 지에스 커리큘럼 가이드 영상 마무리를 하고요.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뭐 믿고 따라와 주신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특허법이라고 하는 과목이 여러분들을 배신하지 않도록, 그리고 이 특허법을 공부하시는 과정에서 얼마나 재미없는 과목입니까? 조금의 재미라도 느끼실 수 있도록 어, 잘 설명하고 열심히 컨텐츠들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잘 따라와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